자, 안녕하세요. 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2강 정보통신기술의 발달편입니다. 자, 교과서는 181페이지부터 184페이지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자, 오늘의 학습 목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정보통신 기술의 변화가 결국 우리 현대 정보통신 기술의 어떤 특징을 만들어냈는지를 공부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정보통신 기술이 오늘날까지 어떻게 발달돼 왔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통신 기술이 그러면 현대 정보통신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통신 기술이라는 걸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겠죠. 자, 첫 번째로 신속하고 정확한 통신이 가능해졌죠. 여러분 SNS, 스마트폰 이런 형태, 인터넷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먼 거리에서도 더 빨리 이미지나 영상 이런 정보 등등을 빠르게 전송할 수 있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정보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정보를 얻는 게 책 정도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 과거에 선생님이 여러분 나이보다 어렸을 때, 그래서 선생님 초등학교 다닐 때쯤에는 이렇게 뭘 하면 사전을 찾는다거나 단어를 찾을 때 영어 단어를 찾을 때 뭐 사전을 찾는다거나 또는 어떤 과제를 조사할 때 책을 찾아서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책이나 이런 것들로 한정되어 있었던 것이 지금은 이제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정보통신이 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정보의 양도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그러면서 생겨나는 거가 정보들을 잘 정리해주고 수합해서 필요한 것으로 분석해주고 출력해주고 해주는 빅데이터 뭐 이런 얘기 들어봤죠. 자, 이런 것들이 빅데이터 이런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정보 공유가 되게 자유로워졌어요. 아까 얘기하는 뭐 SNS도 그렇지만 네트워크상에서 정보를 주고받는 게 뭐 편해졌죠. 자, 그래서 뭐 클라우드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어딘가에다가 정보를 모아놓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여기서 저기서 뭐 가져다 쓸 수 있게 이런 정보 공유가 가능해졌고요. 자유로워졌고요. 네 번째로 언제 어디서나 정보를 사용할 수 있게 됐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길 가면서도 휴대폰으로 정보를 찾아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밤이나 낮이나 뭐 상관없죠. 그리고 해외 나갔을 때도 당연히 사용할 수 있죠. 자, 수당 뭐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뭐 장소, 시간 뭐 이런 게 구애받지가 않죠. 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하고 정보통신 기술은 떼야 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정보를 얻거나 정보를 누군가에게 전달하거나 또 처리하거나 보존하거나 보관하거나 뭐 공유하거나 여러 가지 우리 삶에서 있어야 되는 모든 정보들을 우리가 주고받거나 할 때 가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정보통신 기술은 현대 영향도 주지만 우리 삶에 가장 가까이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통신 기술에 대해서 잘 배워야겠죠. 자, 그러면 정보통신 기술은 지금까지 어떻게 발달되어 왔을까요? 선생님이 조금 정리하기 편하게 이제 교과서에는 좀 방대하게 나열을 해져 있어서 선생님이 조금 정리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 정리를 좀 해봤어요. 자, 네 가지 시대로 구분을 좀 해놨거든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전기라는 게 만들어지기 이전, 전기가 있기 전 시대에 정보통신 기술은 어떻게 발달했는지, 그 다음에 전기가 만들어지면서 정보통신 기술은 어떻게 발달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전기가 발달된 것 떠나서 이제 이거를 더 넓은 범위에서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정보 사회 시대가 되면서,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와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아까 사용 가능하다 했죠, 정보통신 기술이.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유비쿼터스 시대, 네 가지 시대로 선생님이 정리를 해 볼 거예요. 자, 먼저 전기가 발달되기 전, 전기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우리가 정보를 전달하거나 정보를 주고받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자, 먼저 처음에 인간은 소리나 몸짓으로 의사소통을 하려고 했겠죠. 그지? 소리나 몸짓으로 의사소통을 하려고 했겠죠. 자, 그게 소리나 몸짓의 소리, 그러니까 그거를 의사소통하기 위한 걸 언어라고 하죠. 첫 번째 언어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어요. 의사소통은 가능해졌지만 의사소통만 해갖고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언어 다음으로 발달한 게 뭐였을까요? 정보를 조금은 어떻게 보존해야 되냐. 말하는 걸로 끝나는 것은 좀 오래 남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좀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사람들이 이 언어를 문자로 바꿔보자. 어딘가에 기록할 수 있고 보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문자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문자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죠. 처음에 문자는 지금 선생님이 여기 사진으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서령 문자라고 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우리 뭐 숫자 셀 때 어떻게 세죠? 숫자 셀 때 뭐 바를정자 쓴다거나, 그다음에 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세잖아요. 자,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다음에 동그라미 뭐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몇 개 하느냐 이런 식이었다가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 데 획을 놓는다거나 여기다 모양을 더 넣는 거예요. 조금씩. 그게 이제 그 나무 사이를 이렇게 벌리는 쐐기하고 모양이 같다 그래가지고 쐐기 설자에 모양 형자해서 서령 문자가 발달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표현하는 문자였겠죠. 자, 문자가 발달하니까 어떤 좋은 점이 생겼어요? 이제 정보를 보존하고 기록할 수 있게 됐죠. 그러니까 정보가 좀 정확하게 전달이 됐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이, 아, 정보를 나하고 저 사람하고는 잘 전달돼요. 이제 보존도 되고.
근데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어서 보냈겠잖아요. 막 편지를 써가지고. 근데 이 편지도 여러 사람한테 보내려면 너무 힘든 거예요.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정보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는 없을까? 그 다음에 대량으로 만들어 복제해서 보급할 수는 없을까? 그러다 보니까 발달된 게 인쇄술이라는 게 발달했겠죠. 자, 인쇄술. 그래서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나라의 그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 금속활자로 인쇄된 책, 직지심체요절 이런 거 들어봤죠? 교과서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제 목판 인쇄도 있었지만 이제 금속활자, 목판 인쇄는 이제 글자가 훼손되기도 하고 막 나무가 썩어가지고 그렇게 사는데 이제 금속은 오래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금속 활자 같은 인쇄술이 발달하면서 이제 정보를 찍어내는 거죠. 이제 판화처럼 찍어내서 여러 사람한테 복제해주고 이제 그 인쇄술을 바탕으로 더 발달된 인쇄기들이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한테 대량으로 보급하고 대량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한 게 된 거죠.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자, 이게 전기가 만들어지기 전에 시대의 정보통신 발달 과정이고요. 그럼 전기통신으로 갈게요. 선생님 전기통신 색깔 좀 바꿀게요. 이제 헷갈리니까 안 보일 것 같아서 파란색으로 바꿀 거예요. 자, 전기가 발달하면서, 자, 여러분이 들어가서 지금 여기 그 모스가 만들어낸 전신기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자, 전기를 만들어내면서 전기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전신기가 만들어졌어요. 모스가 만든 전신기가 있어요. 모스. 1837년? 자, 그다음 보니까 전선을 까는 거예요. 이제 전기 신호가 가는 거죠. 그러면은 전기 신호가 가는 거였기 때문에 전선 따라서 우리 그 어렸을 때 해봤을 거예요. 그 종이컵하고 종이컵 사이에 실 달아가지고 막 하잖아요. 이게 말이 들린다는 게 보다 그 실이 막 움직이는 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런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선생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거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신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짧게 딱 하면은 뭐 우리나라 예를 들면 기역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따닥 하면 뭐 받침으로 니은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정한 거죠. 그 다음에 딱 하면은 모음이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해놓은 암호 같은 신호가 있었던 거죠. 그 신호만 전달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성 전달이 어렵겠죠. 그러면은 음성까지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생각했겠죠, 사람들이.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이제 전화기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거죠. 전화기.
음성을 이제 전기 신호로 바꿔서 멀리까지 전달하는. 자, 근데 이제 이것도 최초의 전화는 지금 같은 전화가 아니라 이제 유선 전화라 해가지고 선을 까는 거야. 똑같이 전신기처럼. 하지만 얘는 조금 음성을 신호로 바꿔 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걸 그대로 옮길 수 있게. 근데 이제 선을 깔아야 되니까 한계가 있었겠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필요가 생겼겠죠. 어떤 필요? 전선 없이 보낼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할 수는 없을까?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러면서 만들어진 게 이제 무선 전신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 무선 전신기 마르코니가 아마 1895년경에 마르코니가 개발을 했는데, 무선 전신기, 그러니까 전기 신호를 전파에다가 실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선이 필요 없었던 거죠. 이제 무선으로도 가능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동하는 이동수단, 뭐 배라든지 비행기라든지 이런 것과 통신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정보를 좀 더 폭넓게 전달할 수 있는 특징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인간이 필요가 생겼겠죠. 어떤 필요? 지금 이거는 소리만 전달을 했겠잖아요. 자, 전신기라든지 전화기라든지 무선 전신기라든지 다 소리만 전달하려고 했는데 영상이랑 음성을 같이 전달할 수는 없을까? 그것도 무선으로? 그러면서 만들어진 게 라디오 방송, TV 방송, 텔레비전 방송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러니까 음성과 영상 신호를 동시에 전파에 실어서 보내주는, 그러면서 정보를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고 쉽게 접할 수 있게 되는 정보의 대중화가 이루어졌다고 해요. 정보의 대중화. 자, 이게 전기통신 시대, 그러니까 전기가 만들어지면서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한 시대의 모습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전기를 넘어섰죠. 이제 정보가 더 포괄적으로 폭발할 수 있게, 정보를 더 빨리, 더 많이, 더 멀리 할 수 있는 방법, 장소의 구애를 좀 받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 자, 이런 것들을 발달시킨 시대가 정보사회 시대라고 선생님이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대표적인 게 뭐겠어요? 컴퓨터겠죠, 컴퓨터. 그 최초의 컴퓨터 교과서에 나오는데, 최초의 컴퓨터는 그 애니악이라고, 진공관을 이용한 컴퓨터, 최초의 전자식 컴퓨터가 만들어졌어요. 자, 컴퓨터 만들어지니까 이제 정보를 입력하고 정보를 처리하고 정보를 출력해내는 속도가 급격히 증가를 했겠죠. 근데 이제 이때는 사람들이 또 필요가 생겼어요. 이제 컴퓨터로 그 정보 처리하는 것은 좀 빨라졌는데, 전 세계로 다른 나라에 있는 멀리 있는 그런 사람들과 정보를 하나로 연결해서 더 쉽게 전달할 수는 없을까? 그러면 생각이 는 게 뭐겠어요? 이제 인터넷이죠. 전 세계의 컴퓨터의 통신망을 다 연결을 해가지고 공유를 하는 거예요, 정보를. 그러다가 이 정보의 속도를 좀 높이고 언제 어디서나 정보를 주고받을 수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생각하는 게 자, 위성통신이죠. GPS. 인공위성을 이용해가지고 이 통신의 품질도 높이면서 더 멀리까지 가능해지게 자, 했죠. 자, 위성통신 또 그 밖에 뭐 있어요? 우리 항상 손에 들고 다니는 거. 네, 이동통신이라고 하죠. 그리고 움직여도 자, 우리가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이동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자, 이게 스마트폰이 대표적인 예죠. 자, 이게 정보사회 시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발달을 했고요. 지금 선생님 말하는 순서가 발달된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날은 이제 언제 어디서나 존재할 수 있다. 네트워크나 컴퓨터가 없어도 그냥 접속할 수 있는 그런 거와 상관없이 어디서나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거를 유비쿼터스라고 해요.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보사회에서는 컴퓨터라든지 아까 말하는 뭐 이렇게 인터넷 환경이 이렇게 잘 갖추어졌어야 되는데 유비쿼터스는 이제 그런 것들 뛰어넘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휴대 스마트폰이 이제 더 발달되면서 이제 뭐 태블릿 PC도 발달했고요. 그 다음에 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칩, 뭐 태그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됐죠. 여러분 이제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무선 전자 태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아마 휴대폰에 다 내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NFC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 짧은 거리에서도 그 태그가 부착된 사물을 인식해가지고 정보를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어떻게 보면 스마트, 우리 예전에는 휴대폰이라고 했는데 들고 다니는 이동통신이다 해서 휴대폰이라고 했는데 지금 휴대폰 나와 스마트폰이라고 해요. 더 똑똑해진 휴대폰이라는 뜻이죠. 왜 그러죠? 이제 컴퓨터나 이런 걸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게 컴퓨터 역할을 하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온라인 클래스 지금 선생님의 수업을 뭐 PC로 듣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로 휴대폰으로 듣는 사람도 있잖아요. 스마트폰으로. 자, 그래서 초소형 컴퓨터가 발달했어요. 보이나요? 초소형 컴퓨터. 그러니까 우리 그 휴대폰이 작아도 그 안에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이 다 돼 있죠. 출력하고 입력하고 처리하는. 그 다음에 전력 소모도 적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크기도 작고 그러면서 이제 각종 스마트 기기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초고속 인터넷, 초고속, 죄송해요. 초고속 무선 네트워크 환경. 뭐 기가 시작을 해가지고 와이파이, 요즘은 더 5G 계속 늘어나죠. 자, 이런 인터넷 환경. 자, 무선으로도 정보를 전송하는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을 했죠. 이동 중에도 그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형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거는 지금 무선 전자태그나 초소형 컴퓨터나 초고속 무선 네트워크 같은 경우 사람과 사람이 정보를 주고받는 거였다라면 이제 꼭 사람하고만 정보를 주고받냐? 모든 사물과 정보를 주고받을 수는 없을까? 모든 사물하고 정보를 주고받는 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발달하게 된 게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IoT라고 해가지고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최근에 가장 많이 얘기하고 있는 정보통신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네트워크에 다 연결하는 거예요. 우리 그 통신 환경, 정보를 주고받는 환경에다 연결해가지고 그것들하고 대화도 하고 그걸 통해서 정보를 얻고, 우리 이제 대표적인 예가 인공지능, 우리 AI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사물 인터넷의 하나의 종류죠. <coughs> 죄송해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성으로도 제어하는 인공지능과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전자기기들을 다 연결해 놓는 거죠. 그래서 그걸 조절하는 거죠. 뭐 내 휴대폰 버튼 하나로 끄거나 켜거나 또는 뭐 소리를 켜거나 내리거나 불 끄거나 뭐 켜거나 이런 거. 굳이 내가 직접 가서 움직이지 않아도 버튼 하나, 휴대폰의 어떤 신호 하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거죠. 또는 뭐 인공지능에게 불을 켜줘, 뭐 이렇게 불 켜지게, 뭐 이런 것들을 다 사물 인터넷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요즘 나오는 전자제품들은 다 그 사물 인터넷의 한 종류로 그런 것들이 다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도 제어될 수 있게 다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런 태그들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사실 이런 시대, 유비쿼터스 시대라고 합니다. 이렇게 발달해 왔어요. 이제 발달 과정을 전반적으로 선생님이 네 가지 시대로 구분 지어 설명했기 때문에 그 네 가지 시대에 어떤 것들에 해당하는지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디딤 영상 학습지 이제 시청했으니까 잘 작성하시고요. 선생님이 이제 2학기에는 그냥 그 당일 과제, 당일에 검사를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이 한꺼번에 내는 어려움을 좀 최소화하고 선생님도 검사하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 우리 정보통신 기술을 배우고 있으니까 정보를 빨리 주고받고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방법 쓴 거니까 여러분이 꼭 당일 시간에 당일 과제 해결해서 업로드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은요, 정보통신 과정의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